안녕하세요, 다비치입니다.
안녕하세요, 다비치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 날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. 오늘 마라톤을 위해서 대회를 달리신다고 하는데 오늘 대회 정말 성공적으로 수상 없이 잘 마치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, 저희 반갑죠? 막 소녀시대 안 왔다고 섭섭한 거 아니죠? <laughs> 소녀시대가 좋아요? 다비치가 좋아요? 소녀시대 나왔어, 누구야? <laughs> 자, 오늘 저희가요, 소녀시대보다 예쁘고 날씬하고 춤을 잘 추지 못하지만 더 좋은 노래 많이 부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? 이제 다음 곡으로는 사고쳤어요라는 노래 들려드릴 텐데요. 오늘 같은 날씨에 딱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아요. 가사 내용이 짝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불렀던 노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을 생각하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고쳤어요 들려드릴게요.
말해버렸어, 사랑한단 말 그만 고백해버렸어. 너의 뒤에서 사랑한단 말 그만 입 밖에 내버렸어. 영원히 내 마음 숨기려고 했는데 나 홀로 사랑은 너무 아파. 혼자서 꿈꾸고 바라고 바라보고 그건 너무 힘든데 내 가슴이 이렇게 결국 사고를 치나 봐. 사랑은 안 돼, 안 돼. 아무리 막아서 봐도 아플 줄 알면서도 또 대책 없이 사고를 치나 봐. 어느새 널 향해 내 가슴이 사랑을 저질러 버렸나 봐. 다시는 사랑을 안 하려고 외로운 상처가 너무 아파. 모두가 원하고 그리고 기다리고
그건 너무 힘든데 어쩌지 내 가슴이 이렇게 결국 사고를 치나 봐. 사랑은 안돼 안돼 아무리 막아서봐도 줄 알면서도 또 대책 없이 사고를 치나 봐. 어느새 널 향해 내 모습이 사랑을 저질러 버렸나 봐. 자꾸만 겁이 나 너무 아파질까 봐. 이제 다시 들 수도 없게 가슴이 깨어지고 부서질까 봐. 젖은 내 눈물이 또 눈치 없이 말썽을 피나 봐. 울기는 싫어 싫어 아무리 참아내봐도 데려와달라고 보고 싶다고 말썽을 피나 봐. 내게는 단호한 눈빛조차 난 주는 너인 줄도 모르고.